안녕하세요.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베란다 나가보니까 약간 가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가을이 점점 다가오겠죠. 하우스도 와보니까 이렇게 바깥에는 햇빛이 쨍 하는데 안에서 이렇게 느낌이 좀 다르네요. 오늘은
제 옆에서 키우는 옆자리 매니아의 다육이입니다. 요 매니아는 다육이 키운 지가 제가 알기로 한 5년 정도 됐을까요? 처음에는 정말로 초록이들만 한 다이를 들고 와서 키우더라고요. 그렇더니만은 이제 세월이 흐르니까 다육이를 얼마나 이쁘게 잘 키우는지 이렇게 이쁘게 다육이를 키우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쁘죠, 색깔들이. 저는 이제 키우다가 죽으면은 죽든지 어디 판매가 되든지 하면은 다시 그 다육이를 안 키우는데, 이 친구는 계속 이제 키우는 중이라서 여러 종류 아이들을 들여서 키우고 있어요. 그래서 다육이 종류가 조금 많을 거예요. 이렇게 이쁘게 잘 키우고 있는 매니아분 다육입니다. 이렇게 좀 전에 물 주더니만은 물 주고 나니까 애들 빛깔이 훨씬 더 이쁩니다. 지금 이제 날이 다시 장마 짓다가 날이 더워지니까 물 주기 겁이 나긴 하는데, 그래도 지금 물을 좀 줘야지만 깍지도 안 생기고 얘네들이 좀 힘이 생겨요. 뭐 한두 개 죽을 수도 있지만은 그거 겁나가지고 물을 안 주다 보면은 애들 전체적으로 뿌리를 상하거든요. 뿌리가 상해지거든요. 그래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.
환경에, 다육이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은 하우스는 그나마 물 주고 난 뒤에 이제 차광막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
물 주고 나면 참 이뻐요.
이렇게 보시면서 남의 다육이지만은 보시면서 힐링하는 것도 괜찮죠? <laughs> 여기는 이제 다육이를 에오니움도 여기 동생도 에오니움을 이제 여러 아이를 키우긴 하는데 대품은 안 키워요. 대품은 안 키우는데 캔디처럼, 요 캔디처럼 물들면 되게 이쁘거든요. 그래도 작은 소품으로 들여가지고 또 요렇게 이쁘게 잘 키우는 친구입니다.
이 친구 거도 이쁘죠? <laughs> 이뻐요.
한동안 멀로를 엄청 사들이더니만은 멀로 생을 그냥 엄청 많아요. <laughs>
멀로 부자예요.
기감용이 이제 이렇게 벌써 새순이 나와가 이렇게 혼자 지 혼자 잘 자라고 있네요. 라즈아가 물들면 되게 이쁘죠. 요 라즈아가네요. 베라가모고, 베라가모도 물들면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. 큐피터예요. 큐피터 한동안 되게 인기 있었죠. 이렇게 이 친구는 창은 별로 많이 키우진 않아요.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 옆집 매니아 다육이입니다.
개마옥도 있고요. 요 개마옥이에요. 야자나무 같죠?
오팔리나 철화가 풀려가지고 지금 요렇게 자라고 있네요. 이게 철화였었는데 이렇게 자라면서 지금 풀리고 있어요.
이렇게 오늘은 이제 옆다이 매니아 분 거 다육이를 물주고 나니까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